안녕하세요, 나셨어요. 오늘은 포이리에 요거 팔꿈치로 막는 거, 엘보우 가드 하는 거, 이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이리에가 하는 이 엘보우 팔꿈치 가드는 패링이나 기본 가드보다는 좀 더 특별한, 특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어, 사용이 좀 제한적이에요. 만약에 내 손과 직선 방향에 있는 손을 패링하거나 방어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신다면은 기본적인 이해가 아직 안 되신 거겠죠. 보시면은 내 손과 직선 방향에 있는 손을 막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쪽 손을 막는다면은 몸을 그만큼 많이 틀어야겠죠. 아니면은 패링으로 치면은 팔이 많이 빠지고요. 그러면 이쪽 손이 남아있잖아요. 이쪽 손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같은 직선 라인에 있는 손을 막는다는 거죠.
You throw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어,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게 기본이지만은 또 되게 예외적인 게 많아요. 왜냐면 사람 몸은 사람 몸과 타이밍과 그리고 앞손 뒷손 구분 있죠. 앞손은 많이 내는데 뒷손은 결정타 때, 결정타 때 주로 내죠. 그러다 보니까 빈도수에 대한 차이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예외적인 상황이 많은 거예요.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요. 오소독스예요. 상대방 오소독스예요. 그러면은 내 앞손이 상대방 뒷손과 직선방에 있고 내 뒷손이 상대방 앞손, 앞손과 직선방에 있어요. 그러면은 내 앞손으로 상대방 앞손을 치면은 상대방 뒷손이 공격이 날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는 앞손, 뒷손, 뒷손, 앞손 이렇게 해가지고 직선 방향에 있는 손을 막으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손의 빈도 그리고 뒷손의 빈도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앞손 낼 때, 앞손 낼 때 내 앞손으로 쳐도 돼요. 어차피 뒷손이 그때 안 사용되니까 쳐도 돼요. 그러면은 기본에 벗어난 거죠. 벗어난 거죠. 그런데 해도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포이리에의 팔꿈치 엘보우 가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보시면 제가 되게 이거 특수하고 제한적인 상황에서 나타난다 했죠. 이걸 보시면은 가드와 패링의 단점은 또 몰려있고 장점은 또 <laughs> 있는 건 있고 되게 좀 해, 섞여가지고 기본으로 사용하기엔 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보시면은 팔꿈치를 올리면서 기본 자세는 뭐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올리면서 막습니다.
막을 때 보시면은 내 손과 직선 방향에 있는 손을 막죠. 만약에 내가 이쪽 있는 손을 막으려면은 많이 틀어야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몸이 틀어져 버리면은 되게 곤란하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팔꿈치를 이렇게 막는다 해가지고 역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제가 앞서 영상에서 안드레 워드 보셨죠? 복서도 글러브 끼고 있는데도 이렇게 쳤을 때 일반인인데도 이쪽에서 교차되는 손에서 오는 손을 못 막아요. 뚫고 들어오죠. 이 팔꿈치가 연결된 게 보시면은 여기가 단단해요. 여기는 헐렁헐렁해요. 그러면 상대방 주먹이 날라요. 탕, 탕. 막거나 쳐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쪽 오는 거 막기가 힘들어요. 감각이 팔꿈치 감각을 올리기 때문에 이쪽 주먹은, 이쪽 부분은 손목하고 주먹 부분은 밀려서 온다는 거죠. 그리고 커트하는 감각도 요 주먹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로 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딸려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감각적으로 제어하기도 힘들고 막기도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좀 제한되는 게 팔꿈치로 막을 때 요 직선 부분으로 막잖아요. 이 막는 선, 이 라인을 맞추는 게 내가 맞춰가지고 막는 게 되게 어렵겠죠. 선은 얇으니까. 그런데 내가 만약에 가드로 막는다면은 면이 이렇게 크니까 이 큰 면으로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드가 이렇게 직선 라인으로 된 이 팔뚝 부분으로 막는다면은 되게 더 상대방 주먹을 이렇게 막는 게 어렵겠죠. 그러다 보니까 주먹을 좀 쳐내는 용도로 사용되는데, 보시면은 위로 쳐내는 걸 많이 하고 아래로 치는 거는 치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상황 아니면은 이렇게는 안 해요. 왜냐면은 이 상태에서 딱 내리면은 얼굴이 노출되죠. 그리고 이거 팔꿈치로 상대방, 상대방이 내 바디를 치는 거를 이렇게 쳐가지고 내리는 건 되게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손으로, 손으로 내려요. 손으로 내리거나 아니면 가드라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팔꿈치 가드를 쓰면은 거리가 되게 짧아져요. 이게 무조건 짧아지는 건 아닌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사우스포 오소독 쓰면은 앞손끼리 붙죠. 그러면 앞손 이렇게 됐어요. 상대방 손도 이렇게 있겠죠. 그럼 이만큼의 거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넘어가지고 공격하는 게 되게 어렵죠. 이 거리가 있으니까 이만큼 더 거리가 있고. 근데 팔꿈치로 막아요. 거리가 순간 짧아지죠. 짧아지죠. 그러다 보니까 가까워지는 상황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아예 거리가 멀 때 그냥 멀리서 오는 잽을 이렇게 걷어낼 때는 쓰거나 아니면은 붙었을 때, 아예 붙었을 때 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상대방이 훅 공격하는 거를 이렇게 쳐내거나 아니면 임시적으로 이렇게 정면 들어오는 공격을 이렇게 치는 정도는 쓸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것도 가까이서 붙었을 때 계속 이렇게 쓸 수는 없어요. 일반적인 가드 상태에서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뭐 몽키가드 하죠. <laughs> 몽키가드 해가지고 얼굴을 보호하거나 아니면은 바로 바디 쪽으로 가드를 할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많은 주먹을 커버하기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포이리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다가 뒤로 빠지죠.
그래서 포이리에 요거 팔꿈치 가드 보시고 어, 무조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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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지 마시고 기본 가드에서 순간적으로 팔꿈치를 올려가지고 막는 거를 연습하시면 돼요. 기본 패링 살려두고 기본 가드 살려주고 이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팔꿈치 올려가지고 상대방 뭐 훅 공격이나 아니면은 멀리서 좀 기본적으로 가드를 안 해도 피할 수 있는 그런 잽을 팔꿈치로 한번 막아보면서 이렇게 감각 익히시는 게 어, 더 낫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어, 영상 하나 더 첨부할 건데 거기서 보시면은 팔꿈치로 상대방 요 하이 가드 상태를 요 팔꿈치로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는 장면이 있어요.
If he holding both sides tight, now I can bar him right here. Boom. 'Cause if I bar him, he can't move his hands. Boom, right?
자주 쓰는 건 그런 기술은 아닌데 어, 어느 정도 좀 알려진 기술이에요. 보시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하이 가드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내 팔뚝을 이렇게 밀어가지고 상대방 양팔을 봉쇄하죠. 여기에서는 뭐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기본 가드 상태에서 이렇게 밀려, 밀고 들어가지 마세요. 그러면은 내가 많이 노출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나랑 같이 상대방이랑 붙어있는 상태, 서로 이렇게 붙어있는 가드 상태에서 간단해요. 간단해요. 붙어있는 상태에서 힘싸움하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올려가지고 상대방 가드를 잡아주시면 돼요. 너무 이렇게 거리가 먼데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붙어있는 상태에서 밀어가지고 바로 바디나 아니면은 밀어가지고 어퍼컷 치는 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보시면은 밀어놓고 이렇게 치면 안 돼요. 밀어놓고 이렇게 치면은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고 어, <laughs> 되게 이상하게 됩니다. 밀어놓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밀어놓고 바로 이렇게 기본 자세 돌아가면서 이렇게 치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오늘은 포이리에의 요거 엘보우 가드, 팔꿈치 가드. 참고로 포이리에 요거 팔꿈치 가드 할 때 뒷손 가드는 항상 확실하게 합니다. 요거 잊지 마시고 요거 한번 <laughs> 얘기해 봤는데요. 어, 천천히 연습하시면서 내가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상대방 혹은 좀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굳이 가드를 안 해도 되는데 한번 가, 가볍게 해가지고 상대방 잽 같은 거를 한번 팔꿈치로 대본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